사과 막걸리 칵테일 만들기. 막걸리 250ml, 사과 1개와 레몬 한 조각, 컷, 칼과 믹서기를 준비해주세요. 하나, 사과 껍질을 제거하고 작게 잘라줍니다. 둘, 막걸리와 사과를 함께 갈아줍니다. 셋, 레몬 또는 라임을 작게 잘라주세요. 넷, 예쁜 잔에 따라줍니다. 간단하게 사과 막걸리 칵테일 완성. 유자, 요거트 막걸리 칵테일 만들기. 유자청과 플레인 요거트를 준비해주세요. 하나, 유자청 2큰술을 잔에 담아주세요. 둘, 요거트 2큰술을 위에 올려주세요. 셋, 막걸리를 따라서 섞어주면 유자, 요거트 막걸리 칵테일 완성. 홍초, 막걸리 칵테일 만들기. 준비물은 막걸리와 홍초, 단 두 가지입니다. 하나, 막걸리를 잔에 따라줍니다. 둘, 홍초를 잔에 따라 잘 섞어줍니다. 홍초 막걸리 칵테일도 완성. 초간단 막걸리 칵테일 3종 완성. 직접 한번 따라해보시면 어떨까요?